오케이, 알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투 네크로맨서. 방금 한번 죽어보고 마스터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렇게 전투로 해서 우클릭을 하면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세력 불리기 게임이네요. 그냥 네 마리 정도는 이거 아니지. 너무 많이 죽지. 살리고 있는데 인원이 안 느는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오케이. 되게 쉽네요. 좌클릭, 우클릭으로 그냥 좌클릭으로 이동하고 우클릭으로 살리고 이렇게 해서 세력 불리는 건가 봐요. 뭐야, 왜 혼자 튀냐? 앞으로 가냐? 잘 감싸는, 오, 뭐죠, 저 뭐야? 잘 감싸 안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면 딜을 많이 해가지고. 자, 일단 저거는 누가 봐도 지금 갔다가는 전멸할 각이죠. 어, 얘들 왜 이렇게 세냐? 어, 저거는 너무 나랑 세력이 비슷해. 점점 키워나가는 거야. 이렇게 이놈 새끼들. 오, 위에 저거 봐. 오케이, 무시하고 가주시고요. 근데 계속 이런 게임인가? 별거 없네? 부활. 어, 큰 놈들이다. 뭐야? 뭐세요? 보너스인가? 아무런 공격도 안 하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잠깐만, 지금 부활이 안 돼. 우클릭이 안 돼요. 아, 그 세력을 다 잡아야지 부활을 시킬 수 있구나. 우와, 웃기네. 원거리 공격한다? 야, 그럼 얘들을 빨리 이제 많이 잡자. 오케이! 내 거야, 너도. 원거리 배치 잘해서. 그리고 약간 큰 놈들이 있네. 쟤들이 센 애들이겠죠? 이렇게 해서 세력 불리면서 이놈들 지금 잡아먹어도 되겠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 그만 들어와! 아니야, 계속 들어와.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와! 오케이. 오케이, 슬슬 병사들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자. 그러니까 원거리 애들이 많으면은 걔 이득이네. 작은 애들 여기서 좀 버려버리고 큰 놈들 군대로.
<clears throat> 야, 이 정도면 이제 보스 잡을 정도 되지 않았냐? 아, 굉장히 심플하고 재밌는데요? 일로와. 넉백이 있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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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녹여. 바로 싸워. 저 위에 있는 찐따 저거 한 명도 잡아야겠다. 그래야지 아마 부활이 되겠지? 원거리 있는 파티를 자꾸 잡아야겠다. 원거리 있는 파티를 지금 잡아야지. 그래야지 이런 쪼잔한 애들 암만 잡아봐야 큰 이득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우와, 쟤들 뭐냐? 처음 보는 애들이다. 더 커졌어. 잠깐만, 부활이, 부활이 안 되는데? 오케이, 이 정도면 이제 어 아니구나. 쟤들 뭐 지팡이 들고 있는 적들인 줄 알았는데 그냥 똑같이 생... 아닌가? 지팡이 맞나? 뭔가 무기가 다른 애들이 보이긴 하죠. 오케이, 원거리 두 팀. 야, 얘들도 죽여! 바로 죽여! 한 번에 죽여! 비벼! 비벼! 원거리 살려. 여섯 마리야. 한 열 마리 모아가지고 한번 가봐야겠다. 어, 이제 큰 세력을 다 정리한 것 같아. 다 이제 약한 세력들밖에 없거든요. 이 원거리 마법사 애들이 이속이 느려가지고 결국엔 싸움하다 보면 지들끼리 뭉치네. 화력 오진다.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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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골렘 한번 가볼까? 어, 뭐야? 처음 본 애들이다. 우와! 뭐하는 애들이야?
와, 아, 잡았다. 좋아. 탱커. 탱커 겸 딜도 좀 괜찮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극딜로 녹여, 극딜로, 극딜로. 그렇지. 됐다. 파티가 점점 세지네. 얘들은 뭐 그냥 조금 헌내들 새로 갈아 끼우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고. 야, 배치 개 마음에 드네. 또 살리고. 얘들도 근데 생각보다 센 거 보니까 이따가 그 아래쪽에 있는 그 보스는 더 세겠다. 어, 잠깐만, 좀 많이 죽었어? 오케이. 어, 더 살리면 되지. 쉬운 논리구만. 원거리가 좀 많이 죽었다. 화면 잘렸어요. 화면이 왜 잘렸지? 아, 아, 오케이. 지금 채팅창을 제가 원, 한 개로 적어보고 있어서 병력이 엄청 많은데? <clears throat> 여러분, 이 화면이 진짜 백입니다. 아까 그 화면은 제가 좀 작은 해상도로 보고 있었네요. 이제 어떡하지? 오케이. 아이, 골렘들 많이 죽었다. 아, 골렘들 많이 죽네. 골렘들 겁나 많이 죽네. 늘어나지가 않아요. 와, 다 죽었어. 전멸했어. 야, 안되겠다. 이러면은 무한한 반복일 뿐이야. <gasps> 두 마리네? 잠깐만. 가보자. 에라이 모르겠다! 돌격!
후퇴! 오! 즉석에서 꼬실 수 있네. 두 놈째. 오케이. 최종 보스로 보이는 애들이 맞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하. 무서울 게 없다. 일단 쫄들을 좀 늘리겠습니다. 광. 광. 그냥 밟아버리는데? 얘 잡으면 살릴 수 있어. 아니, 에렌디라만 한 게 죽어! 어, 생각보다 저항이 좋아. 왜, 왜 애들이 점점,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이제 큰 놈도 돌아다니네. 점점 어려워지네. 야, 윤이 죽는다. 큰 골렘 죽었어. 영원하지 않네. 점점 세력이 쇠퇴하고 있어. 광. 엔딩이 있나? 게임이? 게임이 엔딩이 있나? 뭐야, 갑자기 작은 애들이 나오네? 이 게임은 엔딩이 뭘까요? 계속 이렇게 잡아서 세력 불리면은 연명할 수 있는 건가? 오? 간만에 원거리다. 게임이 좀 뭔가 어 여기 이것도 데모 버전 게임이라 그랬었나요? 아무튼 아직 다 만든 게임은 아닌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점점 세력 불리면서 무한하게 즐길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잠깐 킬링 타임용으로 괜찮다. 자기가 기르는 군대가 진화하는 게 재밌어. 느껴져. 와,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저 왼쪽에 저거 혼자 있는 놈 한 놈까지만 잡고 이거는 저걸로 목표로 끝내도록 하자. 아니 자꾸 자꾸 튕겨나와. 됐어. 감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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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 조져! 미러전. 와, 녹이는데요? 감싸가지고 호로록 하면은 그냥 그냥 잡네. 좀 뭔가 아쉽다. 나를 전멸시킬 만한 그런 군대가 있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감싸! 감싸 얘들아! 좋아, 세 마리. <laughs> 세 마리 정도 있으니까 그냥 무시하면서 달려도 된다. 전술이고 나발이고. 작은 놈들이 은근 세. 작은 놈들한테 큰 놈 얻어 터져가지고 죽어. 우리도 그렇게 시작했지. 저 작은 놈들로. 작은 골렘. 오케이. 어, 종료도 된 게 심플하네요. 그냥 이에스씨 한번 누르니까 바로 칼종 되는 모습. 네, 게임 제목 레프트 클릭 모시기 네크로맨서였습니다. 레프트 클릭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끝!